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들남TV 또 산으로 왔습니다. 오늘도 대박 한번 나보겠습니다. 비가 계속 와서 엄청 습합니다. 영지버섯입니다. 유생들이 이제 막 올라옵니다. 아유, 엄청 올라옵니다. 여기도 저기도, 아, 이 아이는 하나는 큽니다. 두 개는 따도 될 것 같습니다. 진시황제가 삼 대 명약으로 썼다는 영지버섯입니다. 아, 빠글빠글 올라오네요. 이 유생들. 유생들. 이건 작년 영지입니다. 작년 거. 여기도 유생들이 엄청 빠글빠글 올라옵니다. 네. 한 일주일 이상 있다 와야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꽃송이 버섯입니다. 이제 막 올라오는데, 아유, 이게 지금 비만 안 오면 엄청 클 아이입니다. 꽃송이 버섯 입자가 팔팔합니다. 엄청 큰 아이인데 얘는 비가 와서 녹더라도 두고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하수오입니다. 하수오. 흰머리를 검게 해주고 뼈 혈관을 튼튼히 해준다는 하수오입니다. 여자들 갱년기에 최고의 약초입니다. 하수오입니다. 여기 꽃송이 버섯입니다. 비가 많이 와서 올라오면서 썩고 있습니다. 그런 아이는 두고 가겠습니다. 아휴, 얘는 비가 너무 와서 썩지는 않았는데 물을 먹었습니다. 썩지는 않았습니다. 물만 잔뜩 먹었지. 이 아이는 닭다리 버섯입니다. 다리가 버섯 밑둥에 닭다리를 닮았다고 해서 닭다리 버섯입니다. 아, 물 보니까 시원합니다. 아, 덥습니다. 습도가 엄청 높습니다. 오늘은 꽃송이 버섯 맺겠다고 영지버섯 이제 유생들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이상 있어야 영지버섯도 좀 필 것 같습니다. 호, 조중대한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산행을 마치고 하산합니다.
오늘 우리 진돗개 멜리 처음 첫 산행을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껌딱지 모양 바짝 붙어서 떨어지질 않아 가지고 앞에서 아주 밟힐 정도로 발굽채입니다. 감사합니다. 산들남티비였습니다.